이 문제는 아, 미적분 쎈 C단계 오백사십 번 문제인데, 아, 삼각함수 극한 활용 문제. 근데 아, 수능에서 등비급수는 이번에 모의고사에는 계속 나오다가 아, 수능에 등비급수는 안 나오고 이 삼각함수 극한 활용 문제는 어, 계속 모의고사에도 나오고 그리고 수능에도 나왔지. 그러니까 내년에도 이 문제는 살아있을 가능성이 높은데, 이 문제 유형은 사실은 등비급수하고 이 삼각함수 극한하고 원래 도형 내용을 물어보기 위한 문제로 이제 수능에 꼭 나오는 문제들이었어. 근데 아, 도형이 잘 안 보일 때가 있어. 그래서 이 문제도 선생님이 그거를 이제 좀 소개를 하려고 이제 준비를 해둔 문제인데, 이게 좀 잘못 들어가면 또는 일찍 섣부르게 어, 단정을 지어버리면 이 문제는 이제 어, 무한한 삽질의 세계로 빠져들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 자, 어, 반원이 이렇게 있는 상태고, 반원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세타각으로 이렇게 올라갔어. 세타각으로. 그리고 여기에 두 개의 직선, 이 지름선하고 이 할선하고, 그리고 이 원과 접하는 원을, 내접하는 원을 갖다가 이렇게 붙여놓은 상황이야. 여기 접하는 지점들이 이렇게 있겠지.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요 극한값을 물어보니까 여기에서 이제 핵심은 뭐야? 요 F세타가 뭐냐라는 거. F세타만 세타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면 끝이 나는 문제야. 어차피 이제 극한 문제 풀고 끝나는 거니까. 기본적으로 이 삼각함수의 극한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아, 아, 무한대로 갈 때가 아니라 n이 아니라, 어, 세타가 영으로 갈 때 세타분의 사인 세타나 아니면, 어, 세타분의 탄젠트 세타도 둘 다 뭐가 된다? 일이 된다. 이거는 선생님이 뭐 설명 안 해도 되겠지. 이거 바탕으로 푸는 문제야, 항상 이 삼각함수 극한 문제는. 그래서 이 F세타를 세타에 관한 식으로 삼각비로 나타내기만 하면 분명히 삼각함수 극한 요 풀이를 통해 가지고 이걸 통해서 형태 변형을 통해서 답이 나오는 문제일 거야. 근데 F세타를 찾는 방법이 조금은 특이한 문제여서 선생님이 소개를 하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좀 잘못 들어가는 이유가 이 문제에서 F세타를 찾는데 방법을 좀 잘못 적용할 수 있는 게 어디에서 그런 문제가 생기냐면, 일 차적으로 요 접하는 요 선을 분명히 따서 써야 되거든. 여기 <clears throat> 원의 중심하고 이 큰 원의 안에 있는 작은 원의 중심하고 큰 원의 중심을 연결한 선, 이 중심선이 결국 이 접점과 연결이 되는데, 아, 여기서 착각하기 쉬운 건, 아, 학생들이 고민을 하다가 하다 말고 그냥 이 선과 이 선과 이 선이 평행하지 않냐, 어, 평행 아니냐 라고 이제 생각을 해. 그래서 어, 평행이면 동, 동위각이 같으니까 여기가 세타가 아닐까 라고 놓고 푸는데, 그러면 그냥 해볼 것도 없이 그냥 백 퍼센트 틀리는 거야. 그게 세타라고 판단을 했으면 왜 그런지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 근데 왜가 없이 그냥 음, 그럴 것이다 라고 놓고 푸는 친구들이 꽤 많아. 자, 근데 봐봐. 그게 아닌 이유를 그냥 느낌상 벌써 아니다라고 이렇게 잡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봐. 여기가 접선이지. 접선은 특징이 이렇게 직각이잖아. 그러면 여기도 직각이야. 이것도 접선이니까. 그리고 이게 연장돼서 이렇게 만나겠지. 이게 직각이면, 이게 직각이 나오면 음, 당연히 얘네 둘은 평행이고 세타라고 놔도 돼, 이 각을. 근데 이게 직각이 아니야. 왜냐하면 여기가 반지름, 반지름 똑같지. 그리고 여기는 접선, 접선이니까 똑같아. 얼핏 보면 이게 정사각형처럼 네 변의 길이가 뭐 각각 두 개씩 같으니까 정사각형이라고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이 두 각의 합이 백팔십 도야. 두 각의 합이 직각이 아니고. 봐, 그림을 좀 과장을 해볼게. 두 변의 길이가 같아. 여기 길이가 같아. 그리고 직각이야. 이렇게 여기가 직각인 거야. 직각처럼 안 보이나? 직각처럼 그려줄까? 그럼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다. 어, 여기가 직각이야. 근데 또 밑에 똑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또 달라붙어도 어, 이 상황에서 이거 두 개의 합이 백팔십 도인 거지. 여기 길이가 이렇게 같고 이렇게 각각 같을 때 이게 반드시 여기가 직각이 구십 도가 아니란 얘기야. 이게 구십 도가 나와야 이게 직각이거든. 아, 평행이거든. 근데 그러면 그런 상황일 수도 있고 정사각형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이거를 그냥 무조건 이거 평행이겠네, 직각이네, 직각처럼 보이니까 하고 판단하는 <laughs> 친구들이 아, 생각보다 굉장히 많지. 근데 금방 아닌 거를 깨, 깨달을 수가 있어. 봐, 여기도 반지름 선이지. 아, 원래 이 문제를 풀려면 이게 제일 먼저 보일 거야. 이 부분이. 그러니까 여기, 여기 요 부분이 요 삼각형 부분에서 어, 이제 적용을 해야 될 거라는 거는 이제 다들 볼 건데, 여기가 중심선이니까 어, 이게 큰 반지름이 일이, 아, 지름이 일이거든. 그럼 반지름은 이분의 일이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이분의 일에서 어디를 빼면 돼? 이 반지름 F세타를 빼면 돼. 그냥 반지름 R이라고 놓을게. 그러면 여기가 또 반지름이고 이게 직각삼각형이니까 어, 여기 각도만 이야기를 하면 끝나겠구나. 삼각비 만들어 가지고 R을 세타로 표현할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 각을 구하러 가는 건데 평행이라고 착각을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근데 얘는 지금 요 접선을 이렇게 사용을 해보면 봐. 이거를 연장을 해봐.
이게 지금 여기 각이 이 각과 동일하지 않다는 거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동일하려면 이렇게 연장을 했을 때 여기 길이하고 여기 길이가 똑같아야 돼. 그러니까 봐. 이게 이렇게 직각으로 이렇게 있어. 여기가 세타야. 여기 뭐 중심선이 있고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데 생긴 거 보면 세타처럼 보이잖아, 여기가. 근데 세타가 되려면 얘가 평행해야 되지. 평행하려면 이게 어디로 떨어져야 하냐면 이게 중점으로 떨어져야 돼. 근데 이 길이랑 지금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은 거지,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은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중점이 아니거든. 그지? 그러니까 직각이 되는 라인은 따로 있고, 직각이 되는 선은 따로 있고, 직각이 되는 선은 따로 있고, 얘는 지금 이렇게 생겨 있는 거야, 옆에. 근데 이거를 그냥 무작정 세타라고 놓고 풀면 당연히 답이 나올 수도 없고 식도 되게 복잡하게 설정이 되는지도 모르겠다. 아무튼 그런 상황이야. 그러면 여기가 직각이 아니고 이 각이 직각이 아니고 이 각이 세타가 아니다라고 하면 어쨌든 이 각을 세타로 표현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또 선을 막 따고 여기서 막 그러다 하다가 안 되니까 이렇게도 갈 수 있거든. 어, 보통 반원이 있으면 요 원주각 직각자리인 거 이걸 써야 되잖아 하고 여기에서 또 뭐 닮음을 관찰하거나 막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요쪽 길로 들어서는 순간 어 이제 시간은 물 쓰듯이 이제 쓰게 되는 거고, 시간은 흘러가고 답은 안 나오고 아, 답답한 상황에 빠져드는 거지. 실전에서 실전에서 이렇게 되면 어, 그 시험은 이미 어, 이 문제 하나 때문에 짜증나는 상황이 되는 거야. 그렇게 되면 안 돼. 그러니까 관점을 돌려서 아, 무조건 이게 고정관념으로 그냥 여기에서 무조건 해결을 보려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이 문제는 계속 시간만 가. 그러니까 그 부분을 날리고 그 부분 말고 다른 부분이 뭐가 있는지를 이제 관점을 옮겨서 생각을 해보면 이제 또 발견을 할 수 있는 문제야. 아, 볼게. 그럼 다시 원을 그려놓고, 아이고, A 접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 자, 그러면 어떤 부분을 이용을 해야 되느냐? 자, 봐. 일단 이 선은 중심선은 분명히 쓰이겠지. 중심선은 분명히 쓰여. 여기가 아까처럼 이분의 일 마이너스 알이고, 여기가 뭐고? 이게 반지름 알이고. 근데 필요한 선은 요 삼각형 내에서 끝내는 게 아니라 요 중심, 여기 선하고 요 원의 중심을 연결한 이 선이 이렇게 연결돼서 만들어지는 이 삼각형 있지. 이 삼각형 안에서 바라보면 이야기가 될 수가 있어. 그러니까 관점을 이쪽으로 옮겨야 돼. 이쪽으로 옮겨 놓으면 이야기가 돼.
이 문제 같은 경우엔. 자, 한번 이제 풀이를 해볼게. 어, 선생님이 사설 길었는데, 자, 여기 각도는 이게 지금 합동이잖아. 여기 직각, 직각, 반지름, 반지름 똑같고, 여기 공통, 여기 공통이지, 이게. 그러니까 두 개가 합동이니까 이 각도 같아. 여기가 이분의 세타, 여기도 이분의 세타야. 그러면 이거를 따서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 이렇게 긴 삼각형을 이렇게 따보면 여기 중심이 이렇게 있고, 어, 큰 원에, 큰 반원의 중심점이 있고, 여기가 이분의 세타야. 여기가 이분의 세타야. 지금 요 삼각형 딴 거야, 지금. 그리고 요렇게 해서 여기 길이가 이분의 일 마이너스 r이고 여기 길이가 r인 거야. 그리고 이 각은 뭔지 몰라. 이게 뭐 원주각과 중심각 해서 두 배 차이다, 세타 이것도 아니고, 어, 평행이 아니라고 그랬으니까. 그래서 이 각을 이용하는 게 아니고, 자, 봐봐. 여기 각도가 있잖아. 이 각도를 이용해서 나타내는 거야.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분의 일이라는 게 있거든. 그러면 여기는, 여기는 뭘까? 여기는 이 길이만 나타내면 이분의 일을 빼서 나타낼 수가 있잖아. 근데 이거 삼각비, 자, 탄젠트 값이 이거분의 이거잖아. 그러니까 돌아가는 방향의 순방향이 아니라 역방향이니까 R을 탄젠트 이분의 세타로 나눠주면 여기 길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거의 다 끝난 거거든. 그러니까 요렇게 관점을 이동시키면, 아, 이 도형이 아니고 이 삼각형 내에서 뭔가 해결을 보려고 오기를 부리면, 고집을 부리면 계속 삽질을 하게 돼. 근데 생각을 좀 옮겨서 어, 이 바깥쪽 각이 여기가 이분의 세타인데 그럼 이 상태에서 뭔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옮겨가면 아, 쉽게 이제 풀 수 있는 근거가 생겨. 자, 봐봐. 선생님이 이거를 그냥 바로 찾았잖아. 근데 아직도 이거 못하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은데, 봐. 예를 들어서 여기가 삼십 도야. 근데 여기가 오라고 이렇게 나왔어. 그럼 이 길이랑 이 길이를 어떻게 찾느냐? 원래 앞부분이 오가 이렇게 나오고 이 뒷부분 이 값을 찾는다 그러면 이게 돌아가는 방향으로 탄젠트, 돌아가는 방향이고 앞부분의 값이 먼저 나와 있으면 뒷부분은 그냥 오에다가 탄젠트 삼십 도를 곱해버리면 돼. 근데 거꾸로, 거꾸로 여기가 오가 나와 있다 그러면 이쪽 길이는 오에다가 역방향이기 때문에 이 삼십 도에 대한 탄젠트의 역방향이기 때문에 탄젠트 삼십 도를 곱하는 게 아니라 나눠줘야 이쪽 길이가 된다. 물론 이거를 요령으로 지금 선생님이 얘기한 걸 이해하고 만들어 놓은 친구들도 있을 텐데, 이거를 매번 이거를 x라고 놓고 여기가 오다 그러면 탄젠트 삼십 도가 x분의 오니까 위치 바꿔서 x는 탄젠트 삼십 도분의 오 이렇게 만드는 친구들도 있을 거야. 그지? 그렇게 만들어도 돼. 근데 이건 너무 자주 사용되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냥 돌아가는 방향만 기억을 해두고 순방향일 때는 그냥 곱하면 되고 역방향일 때는 나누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두면 훨씬 더 빠르게 직관적으로 우리가 값을 찾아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은 이거 바로 찾잖아. 그럼 봐. 여기 길이는 음, r 탄젠트 이분의 세타 분의 r 빼기 이분의 일 하면 여기 길이가 나왔지. 그러면 끝났어. 지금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r로 다 표현이 되기 때문에 r과 세타로.
피타고라스 정리 한 번만 이용하면 r을 이제 구해낼 수 있는 방정식이 나오게 되겠지. 그러니까 계산을 해볼게. 이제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마이너스 r의 제곱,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과 어떻다? 같다. 이게 되게 복잡해 보이는, 음, 방정식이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딱 지워져. 자, 봐. 전개를 해보면 여기는 얼마야? 여기는 사분의 일, 그리고 마이너스 r 플러스 r제곱, 오른쪽도 r제곱 있고 얘는 탄젠트 제곱 이분의 세타 빼기 탄젠트 이분의 세타분의 r이고 그리고 플러스 사분의 일까지. 그러면 지워지는 게 지워지는 게 사분의 일 지워지고 r제곱 지워지고 그리고 얘네들만 남은 거야. 얘랑 얘랑 얘가 남은 거야. 근데 뭘로 나눠버려? 어, r은 영이 아니기 때문에 r은 영이 아니기 때문에 r을 지워버려도 돼. 하나씩 다 공통으로 곱해져 있으니까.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이쪽은 r 하나가 남아있고 이쪽은 이렇게 되겠지. 약분이 돼서. 그러면 이제 r을 탄젠트 세타로, 탄젠트 이분의 세타로 나타낼 수 있는 게 어, 나오지. 양변을 탄젠트 제곱 이분의 세타를 곱해버려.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이분의 세타가 되고 이쪽은 r이 되고 여기는 그냥 탄젠트 이분의 세타 하나가 약분되고 제곱을 곱했으니까 약분되고 하나가 남겠지. 그래서 r이 뭐가 되는 거야? r이 탄젠트 이분의 세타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이분의 세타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r이 바로 f 세타였으니까 f 세타는 탄젠트 이분의 세타 빼기 탄젠트 제곱 이분의 세타. 문제 의도에 딱 부합해 버리는 거야. 자, limit 세타가 영 우극한으로 갈 때 세타 제곱분의 탄젠트 이분의 세타 마이너스 f 세타잖아. f 세타가 바로 이 녀석이니까 이게 여기에 투입되는 순간 탄젠트 이분의 세타는 약분되고 탄젠트 제곱 이분의 세타만 남고 밑에 세타 제곱 있고. 자, 끝났지. 끝났어. 이거를 뭘로 바꿔? 여기를 이분의 세타의 제곱으로 바꾸고 밑에다 곱하기 사를 해주면 보정이 됐고, 여기는 이제 세타의 제곱, 이분의 세타의 제곱 하고 어, 딱 떨어지지. 이분의 세타분의 탄젠트 이분의 세타가 일이니까 이 부분도 뭐가 되는 거야? 그냥 극한을 받으면 일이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답은 얼마? 사분의 일. 이렇게 나오는 문제. 그지? 사분의 일이 문제의 답이야. 아, 선생님이 이 문제를 어, 한번 소개를 하는 이유는 지금 미적분 공부하는 친구들 중에 아, 미적분을 이제 수능이 끝나고 이제 또 다, 내년 수능을 기다리는 친구들 중에 미적분 공부할 때 이 삼각함수 극한 문제를 도형 실력이 낮거나 아직 뭔가 이게 불안정한 친구들은 분명히 공부를 하고 있을 거거든. 가끔 문제를 만나고.
또 이거를 맞췄다 틀렸다 하는 친구들은 반드시 이걸 문제를 모아가지고 공부를 좀 해둬야 돼. 그리고 도형의 스킬이, 도형의 어떤 원리를 적용하는 능력이 좀 낮은 친구들은 도형 문제들을 좀 많이 풀어봐야 돼. 근데 좀 애매하지. 내가 도형을 잘 못한다고 중학교 문제집을 갖다 놓고 도형 문제를 공부할 수도 없고, 아, 그럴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 기본 개념만 확인을 해놓고 닮음이든 뭐 합동이든 아니면 내접하는 조건이든, 아, 피타고라스 뭐 이런 거를 연습할 수 있는, 삼각비를 비롯해서 연습할 수 있는 문제들을 갖다 놓고 공부하면 되는데, 고등학교용 이 삼각함수 극한 활용 문제들을 아, 기출 문제집이든 아니면 본인이 스스로 발췌를 하든 해서 모아놓고 한 방에 그냥 계속 공부를 해줬, 해주면 음, 분명히 보는 눈이 좋아질 거야. 근데 이 문제는 이제 조금 그런 좀 자신이 있는 친구들도 어, 헷갈릴 수 있는 게 요선 때문에, 요선에 이제 집착하기 시작을 하면 어, 좀 어려움이 따르는 그런 문제여서 선생님이 한번 소개를 해봤어. 자, 어, 이제 수능도 끝나고 어, 기말고사도 끝나고 이제 기나긴 이제 방학 두 달 반이라는 시간이 있는데 이 기간 동안 어마어마한 공부를 할 수가 있지. 선생님은 이번 방학 때 물론 일, 이 학년 과정의 내용들도 선생님이 다루겠지만, 선생님은 이제 또 확통도 가르쳐야 되고, 어, 확통도 가르쳐야 되고, 그리고 미적도 또 가르쳐야 되고, 또 뭐 수원도 가르쳐야 되고. 근데 어, 선생님이 지금 채널에 올리지 않은 영상들은 미적분 개념 강의랑 어, 그리고 어, 확통, 확률과 통계 개념 강의랑 또 유형 강의, 그리고 기하 벡터도 선생님이 강의를 올려볼 생각이야. 물론 그 와중에 뭐 수학 상하나 수원, 투도 어, 이야기를 할 거고. 근데 이제 개념 강의를 올릴 거는 그렇게 세 가지, 미적, 확통, 기벡, 선택 과목들 선생님이 올리도록 할게. 자, 방학기간 두 달 반, 아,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겠지. 혹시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를 하고 싶으면 구독을 눌러주고, 어, 선생님한테 가끔 질문도 하고, 선생님이 올리는 자료 가지고 한번 또 풀어보고 선생님 영상 참고하고, 이렇게 좀 같이 공부를 하면 좋을 것 같아. 자, 영상 마칠게.